무슨
아니, 잠깐만요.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어, 여행 가요.
여행이요?
예.
어디로 여행 가시는 거예요?
여기요. 책을 사랑하고 책으로 여행하는
이하준.
권현희,
이하성, 이하늘 가족입니다.
이노경 가족입니다. 저희 집에는 티비가 없어서 아이들이 책을 많이 읽고 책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막내 아들인 이하늘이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할 책은 퀴즈 과학상식입니다. 이 책은 수학이 많이 나와서 재밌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읽어보세요.
두 번째로 둘째 아들인 이하성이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할 책은 열한 살이 읽는 명심보감입니다. 제가 이 책을 소개하는 이유는 명언들이 가, 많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명언 중에 생각나는 명언은 친구 사이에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믿음, 명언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첫 번째 아들 이하준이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할 책은 조선왕조 실톡입니다. 이 책을 소개하는 이유는 어렵게만 느껴졌던 역사 시간이 쉽고 간단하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책을 읽어보시고 나라를 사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걸 읽으면서 나라를 좀 알게 됐나요?
그냥 일반 역사책보다 훨씬 이해가 잘 됐던 것 같아요.
음, 그걸 읽으면서 이 우리나라를 좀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이들이 책을 읽는 모습을 보면 대견스럽기도 하고 어, 책을 통해서 많은 경험들을 간접 경험할 수 있어서 어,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여러 책들을 많이 접하시고 읽으셔서 저희와 같이 여행을 한번 떠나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가정에는요, 책을 이제 좋아하다 보니까 캐리어 가방이 남들이 보는 여행 가방이지만 저희에게는 도서관만 가는 그런 여행 가방이 있습니다. 그 가방이 항상 가득 차 있는데요. 남들이 볼 때는 좀 신기하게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희들은 그 책을 빌려서 읽으면서 아이들이 좋아하고 남들이 볼 때는 이상해 보이지만 저희는 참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월 가정의 날을 맞이하여 여러분들도 도서관으로 한번 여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